통합 28. 공부에 관한 모든 고민은 해결된다. 공부 이외에 관한 모든 고민도 해결된다. 반만년 역사인데 학문이 없다고? 그림 6.1 세상의 모든 생각. 공부에 관한 모든 고민은 해결된다. 이 그림 하나 이해하는 것으로 공부에 관한 고민은 대부분 해결된다. 더구나 공부하지 않는 사람의 고민까지도 해결된다. 공부하는 모든 사람의 가장 큰 고민은 무엇을, 어떻게, 왜, 어떤 식으로, 얼마나 공부할 것인가? 를 결정하는 것이다. 위 그림은 이 난제들을 너무도 쉽고 간단하게 해결해준다. 그 무엇보다도 올바른 방향을 명확하게 지시한다. 말장난 처음에는 모든 고민 해결이라고 하고 바로 한 줄 바꿔서는 대부분 해결이라고 말 바꾸네. 한심한 자석 같으니라고. 지금까지 한국에서는 이런 언행을 똑똑한 것으로 여겨왔다. 뭐든지 꼬투리 하나 잡고 늘어지는 것을 대단한 것으로 여겼다. 그런데 이 꼬투리 잡기 하나로 정상적인 이 글의 나머지까지 모두 무용지물이 된다. 문제는 이런 꼬투리 잡기에 살아남을 논리는 없다는 점이다. 말장난을 방치하면 결국 모든 논리가 사라지고 억지와 깽판만 남게 되는데 그것이 현실의 한국이다. 말장난 모든 거 대부분도 구분 못하냐? 이런 기본을 틀려도 돼? 사과해라. 본질을 모르면 이렇게 수박의 껍데기는 고사하고 수박도 아닌 상표딱지 정도만 인식하게 된다. 더구나 무식해서 용감하고 목소리 큰 놈이 이긴다. 라는 강철 같은 신념을 관철하는 등신이 된다. 이런 것들은 수박에 묻은 약간의 하자만을 꼬투리 삼아서 수박의 핵심 전체를 발로 차버린다. 안목과 인성이 비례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다. 가장 큰 문제는 한국인 모두가 반만년을 그렇게 살아왔다는 데 있다. 이제는 아니다. 그림 6을 이해하는 것만으로도 이런 김일성과 이완용의 행태가 고스란히 수면 위로 드러난다. 김일성이 될 기회가 없어서 김일성까지 도달하지 못한 잠재된 김일성의 본성은 드러난다. 이제부터는 잠재된 김일성도 완전체 김일성의 취급을 받게 된다. 그림 6을 통해서 둘 다 같은 수준인 것이 드러나기 때문이다. 안타깝게도 이런 길을 가는 사람이 너무도 많다. 굳이 똥을 처먹겠다고 땡깡 부려도 어린 나이가 아니라면 말려야 할 대상은 아니다. 다만 선택의 책임은 남는다. 최소한 김일성을 선택한 대가는 치러야 한다. 말장난 야이 삐리리 열탱구리 뻐꾸기야. 땡깡이라는 말 썼다고 지랄하는 거지? 전체 문장이 의미하는 본질은 버려두고 사소한 일부분에 트집만 잡는 너 같은 놈 잡아내려고 미끼 던진다고 몇 번을 말하냐?
희망적인 사례도 있다. 양옆이 절벽으로 막힌 외통길을 가야 했던 어린 학생에게 절벽 한쪽이 무너지고 넓은 대로가 새롭게 개척된 것이다. 이들이 저 그림을 이해하고 새길로 들어설 때 향후 일어나갈 모든 학습 분야와 비학습 분야 그리고 인격 소양까지 모든 사고방식에 대한 안내도가 주어진 것이다. 말장난 어린애들이 네 욕지거리나 듣고 좋은 거 잘도 배우겠다. 그런 걸 생각하는 놈이 논리교류의 장소에서 말장난만 하냐? 너는 여기서는 말장난하더라도 네 애들한테는 수직의 지식을 통해서 제대로 가르친다는 뜻이지? 지금은 어린 새싹을 키워봐야 너 같은 독초와 잡초 때문에 모두가 말라 죽는다. 그래서 지금은 너 같은 독초와 잡초를 제거하는 것이 최우선의 단계이다. 물론 내가 한 땀 한 땀 솎아내도 너 같은 독초는 계속 나타난다는 것을 나는 안다. 그리고 너같이 억지와 땡깡만 있는 망우병자가 사라져야 세상은 아름다워진다는 것도 알고 있다. 그래서 내가 뿌린 씨앗이 퍼지지 않는 것은 나의 불행이 아니다. 말장난 네가 말장난을 유도하고 있잖아. 간단하게 본론만 얘기하라고. 이 글을 읽은 독자의 반응은 극도의 분노부터 짜릿한 통쾌함까지를 양끝으로 해서 순서대로 쭉 나열된다. 그 순서는 머릿속에 떠오르는 말장난의 숫자와 정비례하고 수직의 지식 함량과 반비례한다. 그래서 수많은 말장난이 떠오를수록 분노는 커지고 수직의 지식이 많을수록 통쾌함은 커진다. 이 글을 읽으며 한 페이지도 넘기기 어려운 분노가 치솟는다면 말장난에 심각하게 오염된 것이다. 그리고 이 글보다 1억 배는 더 강력하면서도 허접한 현실의 말장난을 인식하지 못하는 것은 중병이 골수에 사무친 결과이다. 공부의 방향성은 너무도 간단하게 해결된다. 그림 6.1 세상의 모든 생각. 그림 6에서 가장 먼저 보이는 것은 파란색과 빨간색 화살표이다. 파란색을 따라가면 최고의 수준을 경험하게 되고 빨간색을 따라가면 최악으로 빠지는 구조이다. 모든 공부는 최악이 아니라 최고가 목표이므로 파란색을 따라가면 최고의 학습은 추구되는 것이다. 그 파란색을 따라가면 나오는 것이 본질의 추구이다. 개만도 못한 인간이란 이 본질이 없는 경우에 언젠가는 듣게 될 말이다. 그래서 본질의 추구는 인간이라면 모두가 갖춰야 할 기본이다. 그 본질은 저절로 습득되는 것이 아니다. 가장 인위적인 교육을 통해야 많이 얻을 수 있다. 가장 인위적이지만 가장 인간다움으로 이끈다. 반면에 가장 자연스러운 것은 가장 등신의 인간을 만든다. 안목 부족에 따른 방치와 방관 또는 반박자 틀려서 모두 틀린 개입 때문이다. 이 모든 내용이 간단한 그림으로 정리됐지만 강력한 위력을 내포하더라도 알아야 위력이 발생한다. 이 간단한 이치를 모르는 것도 기가 막히는데 그 반대 방향을 목표로 하는 바보들이 최고의 지성인 대접을 받아온 현실이다. 이 정도를 말하면 뛰쳐나올 한국인이 절반을 넘는다. 빨간색의 방법을 교육이라며 받아왔기 때문이다. 아리스토텔레스, 아르키메데스, 아우구스투스, 아인슈타인이 보인다.
서양에는 아씨 집안 한 곳만 따져도 아리스토텔레스, 아르키메데스, 아우구스투스, 아인슈타인과 같은 쟁쟁한 인물들이 쏟아져 나온다. 그런 성씨 집안들이 가, 나, 다라마, 아, 사, 아를 넘고 김, 닉, 딥, 릭, 믹, 빅, 시익을 넘어서 수만, 수십, 수백만 명의 인물들이 존재한다. 저 그림을 이해하면 서양 학자 전체의 언행이 이해되기 시작한다. 그들 대부분은 파란색을 따라갔기 때문이다. 그리고 그들 중에서 서양 학자임에도 불구하고 껍데기와 말장난을 따라간 한심한 것들까지 분별된다. 동양에도 있다. 서양에서 아씨 집안이 있다면 동양에는 자자 돌림 집안이 있다. 관자, 노자, 공자, 손자, 증자, 묵자, 양자, 열자, 맹자, 장자, 순자, 한비자, 주자 등 꽤 많아 보이지만 싹싹 긁어모아서 이 정도이다. 서양의 아씨 집안과 동양의 자자 돌림만 비교해보면 명성과 영향력은 양쪽 모두 만만치 않지만 무슨 생각을 어떻게 했는가에 대한 차이점은 극단적이다. 동양의 이들은 모두 파란색을 거부한 것이다. 자자 집안의 어록을 학문이라고 우기는 추종자들은 많지만 학문이 되기 위해서는 최소한의 기본은 갖춰야 했다. 그 최소한의 조건 중 하나가 비판을 수용할 구조이다. 하지만 저들을 비판하면 이애비가 어쩌고 하는 조상의 존재 여부를 확인받게 된다. 이런 최소한의 기본마저 거부하니 학문이 아니라 개인의 주장 수준을 넘지 못한다. 동양 철학이란 무엇인가 편에서 설명 예정. 그래서 저 자자들은 끽해야 3단계 수준이고 대부분은 2단계의 수준에 그치는 정도이다. 그리고 이런 것을 추종하는 자들은 그 단계마저 보장받지 못하고 대부분은 1단계의 수렁에서 허우적댄다. 그림 하나 이해하는 것으로 저 기라성 같은 유명 인물부터 피레미 수준까지 모두의 장단점이 고스란히 파악되는 것이다. 반만년 역사에도 불구하고 학문이 없었던 이유가 보인다. 동양의 저들이 3단계도 버거워하는 처참한 수준을 보이는 결정적인 이유는 그림 6에서 간단 명확하게 확인된다. 한중일의 모든 역사를 통틀어서 파란색 화살표를 따라간 사례가 존재하지 않는다. 19세기 들어오면서 일본이 겨우 흉내만 내는 정도이다. 그까짓 중국과 일본이 어떻든 한국이 중요한데 안타깝게도 한반도의 학문은 역사 이래 줄곧 빨간색 화살표만 추구해왔다. 한국은 반만년의 역사를 자랑한다고 한다. 그런데 그 긴 동안에 고유의 학문은 없었다. 어딘가 나름의 학문도 있다고 주장하지만 몇몇이 자위하는 이상의 효용은 없다. 뭘 보고 자랑스럽다고 하는지 주장하는 자들이 밝혀야 한다. 말장난 옛날 것은 다 부정해야 해? 그렇지? 본질을 얘기해도 곧따위로밖에 알아듣지 못하지? 그림 6이 없던 시절에는 이런 말장난 때문에 본질은 짓밟혀서 흔적도 없이 사라져버렸다. 밥을 주면 걷어차고 똥을 주면 맛있게 퍼 처먹어왔다. 그렇게 반만년을 살아온 것이다. 그 긴 세월 동안 그렇게 말장난만 하는 이유와 그런 하찮은 수준만 귀에 쏙쏙 들어오는 이유가 있다.
파란색을 단 한 번도 교육받지 못했고 빨간색만 주워 먹었기 때문이다. 이런 현실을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것이 다음의 문제이다. 다음의 문제에 답하여라. 그림 6.1 세상의 모든 생각. 문제 32. 그림 6의 붉은색 빈칸에 들어갈 알맞은 말을 30개 이상 기재하여라. 문제 33. 그림 6의 파란색 빈칸에 들어갈 알맞은 말을 30개 이상 기재하여라. 문제 34. 그림 6에서 직각의 인간인 호모 노르말리스의 특징을 30개 이상 기재하여라. 문제 35. 그림 6에서 수직의 인간인 호모 웨르티칼리스의 특징을 30개 이상 기재하여라. 말장난 네가 답을 알면 가르쳐주면 되잖아. 똥개 훈련시키냐? 똥개라는 것을 알고 있다니 다행이다. 그런데 정답을 말해주면 그것만 암송하고 끝난다. 7단계까지 올라갈 수 있는 수직의 지식을 제공했는데도 1단계 수준인 곡선의 발광으로 바꿔버린다. 그래서 밥을 주면 걷어차고 똥을 퍼 처먹는 꼴이 된다. 말장난 뭐 좀 아나 본데 그까짓 것 좀 안다고 개폼 잡지 마라. 사실 나는 1, 2단계의 그 형편없는 수준을 잘 알지는 못한다. 내가 직접 경험하지는 못했기 때문이다. 하지만 너는 1, 2단계의 전문가이다. 너는 문제 33, 34, 35번을 모르더라도 네가 생각하는 전부가 32번의 정답이다. 그냥 네 한심한 생각을 그대로 말하면 되는 것을 그것도 맞추지 못하면 바보의 바보의 상바보가 된다. 손에 떡을 쥐고도 굶어 죽는 상등신이기 때문이다. 말장난 지가 천재라는 뜻이잖아. 아니, 네가 등신이라는 뜻이다. 세종대왕의 사례. 말장난 이 삐리리 자석은 근거도 없이 함부로 짓거리고 지랄이야. 뒤쪽에 아주 많은 사례가 공개를 기다리고 있다. 다만 수많은 사례는 또 다른 트집거리를 만들기에 기초 수준을 높이지 않으면 말장난의 홍수와 주석주의 각주로 도배된 글을 읽어야 한다. 그래도 가장 간단한 사례를 들자면 세종이다. 세종대왕도 사람인 이상 단점은 있다. 그런데 저 쓰레기들은 그 세종의 크나큰 장점은 내팽개치고 잘 보이지도 않는 조그만 단점만을 최대한 확대해서 보려는 경향이 나타난다. 그리고 그들이 지적하는 단점은 단점이 아니라 잘못 해석한 것들이다. 그런데 여기서 그치지 않고 이완용의 큰 단점을 인식하지 못하면서 없는 장점을 찾아서 추앙하는 형태까지 나타난다. 이런 요소들을 찾아낸 자신을 대견하게 생각하지만 실상은 껍데기만 핥아서 김일성 수준으로 변태가 된 망우병자에 불과한 것이다. 말장난 그럼 나는 아니네. 수많은 사례 중에서 하나만 제시했을 뿐이다. 아래의 문제에 답변하지 못하면 망우병자의 가능성은 아주 크다.
문제 8. 세종대왕, 이순신, 정조 세 사람 공통의 장점과 단점 각각 30개 이상씩과 김일성, 이완용, 원균 세 사람 공통의 장점과 단점 각각 30개 이상씩을 나열하여라. 문제 9. 세종, 이순신, 정조의 단점과 연산군, 선조, 인조의 장점 중에서 어느 쪽이 더 나쁜 것인가? 그 이유를 모두 설명하여라. 이런 간단한 질문조차 아무도 답하지 못하는 것이 한국의 현실이다. 한국의 역사학편에서 설명 예정. 세종이 백성을 사랑했다고? 한국인에게 존경하는 인물과 싫어하는 인물을 질문하면 대부분 문제 8, 9번의 인물들을 답으로 내놓는다. 그렇다면 한국인 모두는 문제 8, 9번의 정답을 말해야 한다. 그런데 문제 8번의 답이라며 한글 창제, 측우기 발명, 거북선 발명, 외적 퇴치, 탕평책 실시 등을 답하는 바보는 부지기수이다. 이것은 그들의 업적에 해당하지만 장점은 아니므로 정답이 될 수 없다. 그럼에도 저런 업적만을 무념식, 부유식, 주입식, 암기식으로 대가리에 우겨넣는 것을 공부라고 여겨왔다. 쓰레 지식인의 가르침을 아무런 생각 없이 그냥 받아먹었기 때문에 이런 바보가 된 것이다. 이보다 더 바보는 백성을 사랑했다 라고 답하는 것이다. 그런데 불과 몇 년 전만 하더라도 이런 대답은 없었다. 일타 강사라는 설민석이 무한도전에서 이런 강의를 한 이후에 이런 답이 고착된 것이다. 김일성, 히틀러, 스탈린, 마오쩌둥, 폴포트 중에서 자신이 나쁘다고 말한 자는 없었다. 이들은 모두 자신의 행위가 국가와 국민을 위한 행위라고 주장하였다. 오히려 위정자일수록 이런 주장과 연극은 강화된다. 이런 현실에서도 한국인은 외국인에게까지 세종은 국민을 사랑한 군주였다라고 자랑스럽게 소개한다. 물론 만감이 교차하는 외국인의 표정을 읽은 바보는 없었다. 말장난야, 그 사랑이랑 그 사랑이 같냐? 그것이 서로 다르다고 알려주는 것이 수직의 지식이다. 그리고 너는 수직의 지식을 전혀 모르잖아. 더구나 너는 말장난만 하잖아. 한반도 역사상 수직의 지식이 가장 충만했던 세종대왕, 이순신, 정조에게서 너는 도대체 무엇을 배운 것이냐? 수직의 지식이 없는 상태에서 수직의 지식이 풍만했던 역사적 위인들을 이해하는 것은 불가능하다. 더구나 수직의 지식을 배척하면서 말장난만을 끝없이 해대는 놈은 원균, 이완용, 김일성의 정신을 계승했다는 뜻이다. 그림 6이 이것을 설명하고 증명한다. 말장난 네 맘대로 정하는 게 증명이냐? 이 바보들을 위해서 추가의 문제를 제공한다. 문제 36. 세종대왕이 40세의 나이로 현재의 환생해서 대통령이 된다면 절대로 하지 않을 일과 반드시 할 일을 각각 30개 이상씩 말하고 그 이유를 설명하여라. 말장난 환생한 세종대왕이 할 모든 행동은 모두 가상에 불과한데 그 허상을 모두 알아야 문제가 성립된다. 이런 말장난 역시 수직의 지식이 없을 때 반드시 나타나는 현상이다. 내가 니들은 답을 알려줘도 못 알아듣는다 라고 단언하는 이유이다.
만약과 가정과 추정편에서 설명 예정. 책을 많이 읽고 많이 암송하는 것은 지식이 아니다. 모든 판단의 상황에서 가장 합리적인 판단을 이끌어내는 힘. 이것이 지식의 본래 모습이다. 말장난 민주국가에서 내가 누구를 좋아하고 싫어하는 것까지 너한테 허락 맡아야 하냐? 네가 길거리에서 똥을 처먹던 깔고 뭉개던 내가 관여할 사항이 아니다. 하지만 네가 김일성과 이완용이나 할 발언을 서슴없이 내뱉음으로써 한국의 가치관이 좀먹는 것은 국가 전복의 죄에 해당하는 중죄이다. 국가는 아무거나 내뱉는 쓰레기통이 아니고 대한민국은 김일성과 이완용의 정신을 계승한 국가가 아니기 때문이다. 말장난 이 자석. 국가 전복죄란 이 말이 너무 심하잖아. 이래서 문제라는 것이다. 이런 커다란 중죄가 아무런 죄의식도 없고 거리낌 없이 행해질 정도로 문제의식이 없는 것 자체가 오염의 정도를 말해주는 것이다. 이 모든 것이 논리교류에도 말장난을 허용해서 발생한 문제이다. 세종이 싫은 이유. 여기서 중요한 것은 그들은 왜 세종을 싫어하는가? 라는 문제이다. 1, 2, 3단계의 수준에서는 수박의 본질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보이는 껍데기만을 우선해서 보려는 경향이 강하다. 이들은 7단계 수준인 세종의 깊은 안목과 통찰력이 안 보이므로 껍데기의 사소함만이 관찰되는 것이다. 이런 황당한 수준은 공부를 못했을 것으로 지레짐작하지만 전혀 그렇지 않다. 이완용은 한국인 전체 중에서도 최상위권 수준의 지식을 가졌다. 하지만 이완용이 가진 것은 수평의 지식이었고 이 수평마저도 올바르게 취득된 것이 아니고 그저 암송한 것에 불과했다. 그래서 이완용은 3단계처럼 보이지만 실상은 1단계 수준에 그쳤다. 결국 이런 수준의 판단력은 대부분 이완용이 되는 것이다. 다만 그럴 기회가 없었을 뿐이다. 이렇게 안목과 인성이 비례하는 사례 하나가 제시됐다. 이완용부터 세종까지 그 모든 사람의 생각을 수준별로 판단할 수 있다면 이완용의 재탄생을 방지하고 세종의 재탄생을 앞당기는 위력을 갖는 것이 그림 6이다.